부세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주택임대사업자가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오게 됐는지 그 관련 내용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보면은 이명박 정부 때 본격적인 시동이 걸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박근혜정부 때 주택임대사업자 관련된 모든 근간이 어느 정도 다 기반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이명박정부 한나라당 시절에 본격적인 작업이 들어갔고요. 박근혜정부 새누리당 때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모든 뿌리가 되는 근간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런데 현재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또 당명이 바뀌었죠. 문재인정부 들어와서 주택임대사업자 시행 관련해서 비판 여론도 많고 유튜브를 포함한 각종 언론 매체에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라고 하면서 혜택을 점점 줄이고 있다고 이렇게 또 비판적인 내용을 예전부터 계속 쏟아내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이 해당 내용을 가지고 자유한국당에서는 조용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오늘 다뤄드리는 내용을 참고하시면은 어느 정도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정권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혜택이 줄면 더 줄었지 더 나아질 거 없다고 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주택임대사업자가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진행되어 왔는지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경부터 월세나 전세 이렇게 임대가 추정되는 다주택자를 추려갖고 월세나 전세가 있으면은 신고하라는 소득신고 안내문을 보내게 됩니다. 청취자분 중에서 이 당시에 다주택자분들 중에서 이런 소득신고 안내문을 받아보신 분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소득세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소득금액을 알아야 되는데 이 당시까지만 해도 강제조항은 없었지만은 스스로 알아서 신고하게끔 유도를 했었습니다. 참고로 이명박 정부 시기는 이천팔 년도부터 이천십삼 년도까지고요. 박근혜정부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그러니까 탄핵 전까지 이천십육 년도까지 박근혜정부 시절이었습니다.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명박 정부 시절이죠. 이천십일 년도부터 실제적으로 세금 징수를 위한 근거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근로소득이 있는 근로자들에게 월세 계약서를 첨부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은 월세액의 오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해주겠다는 내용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이런 식으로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걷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다소 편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발표를 했다면은 아마 일부 언론에서는 아마 난리가 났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미 이명박 정부 때 법인세 인하뿐만 아니라 건설사들한테 혜택을 몰아주고 기존의 기득권층과 부동산 투기 세력에게 종합 선물 세트를 선사했다는 내용을 다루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사대강 사업도 진행이 됐었고요. 박근혜정부 와서는 이천십오 년도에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국민 건강이라는 미명하에 담뱃값을 인상하게 됩니다. 즉 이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으로 이천 원가량을 인상을 하게 되는데요.
당시 상황을 살펴보면은 한국 담뱃값 같은 경우는 세계 평균 수준이고 서민 부담을 가중시키는 꼼수 증세라는 비판을 받아가면서까지 담뱃값을 인상하게 됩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이 당시에 소위 기득권층들한테 각종 세금 등 혜택을 몰아주게 되면서 구조적으로 세수 확보가 줄어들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대안을 마련했으리라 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담뱃값 인상이라고 보고요. 서민층이나 중산층을 대상으로 주택임대사업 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를 부과하는 것 또한 부족한 세수 확보에 대한 대안으로 마련되었으리라 봅니다. 충분히 개연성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물론 현재 우리나라에는 많은 근로소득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로소득자들은 항상 그 근로소득에 대해서 소득세를 부과하게 되고요. 주택임대사업자 소득 또한 소득세를 부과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 되었으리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이 당시 여러 가지 정황을 볼 때 추진 목적과 내용적인 측면에서 다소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부분에서 내용적인 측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정부 당시 이천십사 년도에 주택임대차 시장 선진화 방안이라는 내용이 발표가 되게 됩니다. 이 당시에도 기재부, 법무부, 뭐 국토교통부, 뭐 금융위원회까지 해서 관계부처가 협의해서 내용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이런 내용들은 어디서 많이 보신 내용이죠. 문재인 정부 때도 지금 이런 식으로 내용이 좀 발표를 했었고요. 이미 박근혜정부 때도 이런 식으로 내용을 발표를 했다는 거 일단 참고하시고요. 이 당시 내용도 간단히 살펴보게 되면은 수도권 주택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전세가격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내용도 지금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관련해서 여러가지 또 혜택 내용을 좀 발표를 하게 됩니다. 준공공임대사업자, 이 내용 이제 많이 아시는 내용이죠. 많이 좀 보셨던 내용이실 테고, 이 당시에 준공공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 관련 혜택들을 보면은 재산세 감면 혜택이 있고요. 지금하고 좀 비슷하죠. 그리고 소득세, 법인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지금보다는 훨씬 혜택이 작았고요. 그리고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관한 내용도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양도소득세 혜택 관련된 내용도 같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주택임대사업자 혜택 관련해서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혜택이 적었다. 이 부분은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표준임대차 관련 내용은 이미 이 당시에도 있었고요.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집주인 동의 없이 월세 납입이 증명이 되면은 공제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확정일자 없이도 신청이 가능하다는 내용이 있었고요. 혹시라도 기간을 놓쳐서 연말정산 때 신청이 안 됐더라도 향후 삼 년 이내에 세무서에 해당 월세를 청구하게 되면은 이 또한 공제를 해주겠다는 내용도 발표가 됩니다. 이런 내용 포함해서 월세 소득공제를 신청하지 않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거에 대해서 불법 행위임을 명시를 하고 있고 행정지도를 실시하겠다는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제를 신청할 경우에 어느 정도 혜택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이렇게 친절하게 계산식을 해놨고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공제를 받음으로 인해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월세액에 대해서 지원받는 효과가 있다. 예, 이런 식으로 명시를 좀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을까요? 이런 식으로 진행한 이유는 당연하겠죠. 이렇게 함으로 해서 임대소득 금액에 대해서 좀 명확히 알 수가 있고 그거를 근거로 해서 임대소득세를 부과하겠다. 예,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간단히 언급을 드렸었는데 아마도 문재인 정부에서 이런 식으로 발표가 됐다면은 이런 식으로 내용이 아마 쏟아졌으리라 봅니다. 어떤 식이냐? 임대인하고 임차인을 이간질을 한다. 그리고 서민들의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 온갖 편법적인 방법을 동원한다. 이런 식의 내용이 도배가 되지 않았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아마 난리가 났으리라 봅니다. 박근혜정부 당시 발표됐던 내용들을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액 전세대출에 대한 정부 지원 축소하고 서민주택금융 관련해서 뭐 담보대출 등 이런 관련된 내용들이 이미 예고되어 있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미등록자에게도 주택임대소득세를 부과하기 위한 임대주택정보시스템, 즉 알에이치엠에스라고도 하죠. 이런 시스템이 이미 준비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주택 이상 주택 보유자로서 연간 임대소득 이천만 원 이하 소득자에 한해서도 이천십육 년도부터 분리과세를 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과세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이 내용은 많이 보신 내용이죠. 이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 이천만 원 초과는 종합과세하겠다는 내용이 이미 지금 담겨져 있었고요. 박근혜정부가 이천십육 년도 탄핵을 맞게 되죠. 만약에 이천십육 년도 탄핵이 없었다면은 연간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자분들도 이천십칠 년도 법이 시행되면서 이천십육 년도 과세분부터 임대소득세를 내고 있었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그 내용을 좀 보면은 이 당시에는 이 주택자에 해당한다 하더라도 월세 소득 외에 전세 임대소득이 있을 경우에도 월세소득과 마찬가지로 간주임대료로 보고 과세하겠다는 내용을 발표하게 됩니다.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을 하게 되면은 현재 많이 보셔서 익숙하실 텐데요. 육십 퍼센트 경비율을 적용을 하게 되고 분리과세의 경우에 십사 퍼센트를 세율, 세율을 적용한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기본적으로 어느 일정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은 기본공제에 사백만 원을 더 해주겠다는 내용도 같이 담겨 있게 되고요. 이 당시에 어느 정도 근간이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간주임대료에 대해서 보증금 합계 삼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과세하겠다는 내용도 담겨져 있고요. 지금하고 좀 이 당시하고 좀 틀린 상황을 보면은 현재는 삼 주택 이상일 경우에 간주임대료 대상에 해당이 되지만은 이 당시에는 이 주택 조건에서도 전세 임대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간주임대료를 매기겠다, 이런 내용으로 발표가 되게 됩니다.
간주임대료 계산 관련된 내용은 제가 별도 영상 다루는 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주택 전세에 대한 간주임대료 관련 내용을 좀 더 살펴보게 되면요. 이주택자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부과한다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어 보이고 납득이 안 간다는 부분에 대해서 질의를 하고 있는데요. 당시 질의 내용에 대한 답변을 보면은 그대로 한번 읽어보면은 동일한 임대 형태이고 어떤 사람은 월세를 주고 있고 어떤 사람은 전세를 주고 있는데 전세를 주는 사람은 과세를 하지 않고 월세로 주는 사람만 과세를 하게 되면은 다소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보기 때문에 이주택자라도 전세보증금이 있을 경우에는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서 소득세를 부과하겠다는 내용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내용으로만 보면은 만약에 박근혜 정부가 탄핵이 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었다면은 이주택일 경우에도 전세보증금 사억을 받았다면은 간주임대료 대상이 돼서 현재 소득세를 내고 있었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문재인 정부 와서는 현실적으로 일시적 이주택 조건으로 매도, 매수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주택 조건 전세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매기게 되면은 다소 무리가 있으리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삼 주택 이상자에 한해서 간주임대료 대상에 포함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주로 서민이 취득하는 소형 저가주택에 대해서도 간주임대료 대상에서 빼주게 됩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세금을 걷는데 혈안이 되어 있다고 많이들 비판들을 하시는데요. 단편적으로 이 내용을 보더라도 현재 문재인 정부하고 이전 정부하고 어느 정부가 서민의 세금을 걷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는지 잠시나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간주임대료 대상 관련 주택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 내용 다루는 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당시에 임대소득세 과세 관련된 보도자료 관련해서 몇 가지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당시 보도자료 내용을 가지고 이천십삼 년도 전세와 월세 소득에 대해서 이천만 원 이하도 과세되는 것처럼 지금 나와 있는데 그 내용 관련해서 좀 답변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만 원 임대소득에 대해서 바로 과세한다는 거에 대해서 논란이 일자 당시 과세당국에서 한 걸음 물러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연간 임대소득 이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소득분에 대해서 비과세 이 년 정도 지금 유예를 주고 이천십육 년도부터 분리과세를 하겠다는 내용으로 발표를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십육 년도 박근혜정부 탄핵이 없었다면은 정황상 연소득 이천만 원 이하 소득자분들도 이천십육 년도 소득분부터 이천십칠 년도에 과세가 시행되었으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당시 규정대로 진행이 됐다면은 이주택자 같은 경우에 전세 임대소득에 대해서도 간주임대료 대상에 포함되어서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도 간주임대료를 계산해서 부담하고 있었을 것으로 봅니다. 또한 당시 내용으로 볼 때 지금 같은 혜택은 없었을 것이고 당시 이런 정도의 혜택 대상으로만 진행이 되었으리라 봅니다.
그렇지만 이천십육 년도에 하나 변수가 생기게 되죠. 원칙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칠 년도부터 시행이 됐어야 되는데 박근혜 정부가 탄핵이 되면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게 됩니다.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서 원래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과세가 시행됐어야 하지만 이 년을 더 유예를 주게 되고요. 이천십구 년 소득분부터 과세를 하겠다는 주택임대 활성화 방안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발표를 하게 되면서 예전에 없었던 여러가지 혜택들을 더 추가를 하게 되는데요. 뭐 취득세 감면 조건이라든가 재산세 감면은 뭐 기존하고 유사하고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 혜택을 집어넣게 됩니다. 그리고 장기보유 공제도 일단 십 퍼센트 정도 더 늘린 게 있고요. 거주주택비과세 조건도 좀 더 명확히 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은 임대소득세 감면 혜택도 더 많이 추가를 했고 기존에 없었던 건강보험료 감면 혜택까지 추가로 넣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주택 조건 간주임대료 대상을 삼 주택 조건으로 바꾸고 또한 서민이 취득하는 소형주택에 대해서는 또 간주임대료 대상에서도 제외를 시키는 내용까지 포함해서 발표가 되게 되고요. 예전에 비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대상자에 한해서 여러가지 혜택을 많이 더 추가를 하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전 정부 같은 경우는 소득세를 걷는 게 목적이었다면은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는 소득세뿐만 아니라 저소득층이나 중산층이 임차로 들어가는 주택에 대해서 주택임대사업자의 주택임대 의무 기간 동안에 임차 환경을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 집주인과 세입자가 상생하는 서민주거 안정화 방안에 대해서 좀 더 비중 있게 목표를 두고 대책을 발표하게 됩니다. 어차피 법 시행은 예전부터 이미 예정이 되어 있었고 임대 의무기간을 지킬 거하고 임대계약이 끝나고 갱신할 때 임대료를 과도하게 인상하지 말라는 이제 그런 조건만 지키게 되면은 여러가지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내용을 발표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대책 발표가 되고 각종 혜택에 대해서 면면히 살펴봤을 때 엄청난 혜택이라고 봤습니다. 지금도 당시 생각하고 전혀 변함이 없고요. 임대 의무기간이나 뭐 임대소득세 그리고 임, 뭐 임대료 인상률 이런 거 관련해서는 저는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다주택자들이거나 주택을 투자용으로 뭐 추가로 매수 계획이 있었던 분들이 이런 관련된 세금 내용을 정확히 알고 접근을 하셨다면은 임대소득세나 임대료 인상 제한 관련된 부분은 그다지 큰 걸림돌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관련해서는 이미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박근혜 정부가 탄핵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미 시행이 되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문재인 정부 들어서 법 시행을 이 년간 더 유예를 주게 됩니다. 해당 내용이 예고가 되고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임대사업자를 뭐 낼까 말까, 심지어는 임대사업자를 내지 말아라 이런 내용들이 좀 본물처럼 쏟아져 나오게 되고요.
제가 예전 영상에 주택임대사업자 혜택 그 오해와 진실 이런 내용을 다뤄드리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관련해서 임의적으로 누군가가 내라 내지 말아라 이렇게 할 사안이 아니라 각 개인별 상황에 따라서 여러가지 혜택 조건을 따져보고 유불리를 판단하고 결정할 내용이라는 부분도 이미 다뤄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문재인정부 들어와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관련해서 많은 혜택을 부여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전에 박근혜정부 때 부여했던 주택임대사업자 혜택과 비교를 해보더라도 문재인정부 들어서 더 많은 혜택을 부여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절대 하지 말라고 얘기하셨던 분들이 또한 혜택을 또 줄였다고 아우성을 치고 대부분 언론에서는 강하게 비판의 날을 세운 기사를 쏟아내기도 했었습니다. 관련 내용은 제가 여기 영상에 다루는 내용이 있으니까 이 내용 보시면 좀 참고가 되리라 보고요. 그런데 왜 문재인 정부에서는 이렇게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을 줄이게 되었을까요? 제가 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느 정도 여윳돈이 있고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었다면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혜택을 최대한 활용해서 계속해서 부동산을 추가로 매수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다는 거죠. 오히려 부동산 투기에 악용되는 사례가 나오게 되고, 기존의 종부세 합산 배제 같은 경우에 사 년 단기 같은 경우도 합산 배제 혜택을 줬지만은 팔 년 장기로 늘리게 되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을 일 회로 한정하게 됩니다. 해당 내용은 법 시행 이후 신규주택 취득분부터 적용하기로 했기 때문에 법 시행 전에 기존에 매수했던 주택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 조건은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내용은 제가 올 상반기에 다뤄드렸던 내용인데요. 이건 실전 사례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사례는 거주주택 비과세 시행령이 발표가 되면서 법이 시행됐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취득한 분양권을 포함한 세 개 주택 모두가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 조건에 해당된다는 내용을 다뤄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거주주택 비과세 혜택이 축소됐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세 개 주택이 거주주택 비과세 대상에 해당하는지 이 관련 내용을 보시면 좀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리라 보고요. 이후에 일 주택 이상자가 조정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취득한 후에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혜택을 축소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인해서 주택임대사업자의 단맛을 안 일부 투기 세력들은 조정대상지역 지정 전인 용인, 기흥, 수원, 팔달, 안양 등 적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동하면서 추격 매수를 계속 거듭하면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용인, 기흥, 뭐 수원, 팔달 등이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죠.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는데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으리라 봅니다. 덧붙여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직까지도 비조정 대상 지역인 경우에는 아직도 혜택 받을 게 많다, 이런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혜택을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전 박근혜 정부 때와 비교해 볼 때는 그래도 아직까지도 혜택은 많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예전 박근혜 정부 당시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지 않던 언론들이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주택임대사업자 혜택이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목소리를 높여가면서 날선 비판을 하고 있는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제가 문재인 정부를 뭐 두둔하려고 본 영상을 다뤘다기보다는 비판을 하더라도 사실관계를 알고 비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건강보험료 관련해서도 당시에 임대소득세 이런 부분만 많이 부각이 됐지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 박탈 관련된 내용은 비중 있게 다뤄지지 않은 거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같은 조건으로 등록을 했을 경우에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임대소득세 또한 대폭적으로 할인 혜택을 더 주게 되었고요. 건강보험료 감면 혜택 또한 추가적으로 반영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문재인 정부에서는 소득세를 걷는 뭐 취지보다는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이렇게 많은 혜택을 부여함으로 인해서 임차를 들어가는 서민들의 주거 안정에 좀 더 비중을 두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택임대사업자 관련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진행되어 왔는지 관련 내용 한번 좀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 참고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